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 영단기 더케어토익의 엘씨 킴벌입니다. 자, 오늘 벌써 이월달 첫 번째 시험이 있었습니다. 시간 참 빠른 것 같아요. 그쵸? 바로 직전 시험만 하더라도 정말 고사장에서 떨면서 시험을 쳤었는데 오늘은 정말 봄이 벌써 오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따뜻한 그런 날씨 속에서, 자, 날씨만큼은 시험 치기에 정말 좋은 날씨 속에서 시험을 쳤던 것 같아요. 이월 치고는. 어. 자, 그런데 뭐 날씨가 아닌 이제 여러분들의 시험은 어땠었는지, 자, 전반적인 난이도와 함께, 자, 파트 원, 투, 아, 우리 파트 원하고 파트 투 같은 경우에는, 자, 세세하게 정확하게 어떤 문장이 나왔었는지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엘씨 총평 들어갑니다. 자, 파트 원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우리 파트 원은 사실 엘씨의 파트 중에서 가장 쉽다라고 하는 난이도일 수도 있는데, 파트 중에서 여러 가지. 자, 아무래도 여섯 문제로 비중이 작다 보니까 공부의 양이 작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실수를 자꾸 하게 되고, 사실 그 실수라는 게 또 실력입니다. 그죠? 어, 요즘에 어, 뭐 어렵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저한테 가장 많은 질문이 들어오는 것도 파트 원이에요, 오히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이 총평 준비한 사이에 또 많은 카톡이 왔는데, 자, 모든 카톡은 파트 원의 넘버 식스 문제였습니다. 자, 육 번의 정답 무엇인가요? 뭐 질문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 어, 난이도가 많이 어렵진 않았지만 여러분들의 체감 난이도는 중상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어떤 문제 나왔는지 아주 세세하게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잠시 기다려주시고, 자, 파트 투의 난이도 알아볼게요. 자, 파트 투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처럼 중상의 난이도가 어, 유지가 돼요. 하지만 오늘은 좀 패턴이 나오는 그런 답변 많이 있었어요. 뭐 남몰, 남몰라 답변도 있었고 여러 가지 우회적이지만 어, 또 나오고 또 나온 여러 가지 답변들이 사이사이 배, 배치가 되면서 평상시 때보다 아주 많이 어려웠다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자, 중상이지만 뭐 절대 아주 많이 어려운 그 정도 난이, 난이도가 아닌 요 정도쯤은 풀어줘야 된다 <laughs> 정도의 난이도였습니다. 자, 그리고 파트 쓰리하고 파트 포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난이도에 비하면 그렇게 또 많이 어렵지 않은, 어, 그렇다고 쉽진 않지만 최근 뭐 직전 그 전 시험에 비해서는 어, 어렵지 않은 그냥 중의 난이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파트 원, 투. 자, 난이도뿐만 아니라 어떤 문제 나왔었는지 바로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엘씨는 킴벌리에게 물어봐.
자, 그러면 파트 원의 넘버 원부터 정확하게 어떤 문장으로 오늘 어떤 문제가 나왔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버 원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일 번 문제는 한 남자가 주방 안에서 저울에다가 무게를 달고 있는 사진이었는데 어, 남자가 손동작이 뭔가 버튼을 누르는 듯한 동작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정답, 정답은 아주 단순하게 데이비 D번, He is using a scale. 한 남자가 저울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답 D번이었습니다. 자, 맞추셨나요? 자, 넘버 투로 갑니다. 자, 넘버 투.
자, 이 번 문제는 한 여자가 서서 어, 화이트보드에다가 뭔가 글씨를 적고 있었어요. 근데 그 주변에는 여러 사람이 뭐 앉아 있었습니다. 자, 정답은 B번에 one of the people. 자, 사람들 중에 한 명이 is taking notes on a board. 자, 화이트보드에다가 뭐 글씨 적고 있습니다. 정답 B번. 아주 어, 단순한 정답이었고. 자, 또 number three 바로 갈게요. 자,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정답의 표현이 헷갈렸다 하시면은 필수 어, 표현입니다. 외워주셔야 돼요. 자, been mounted, been mounted. 자, 오늘은 어, 완료 수동태로 have been mounted라고 나왔습니다. 자, 정확한 뜻, mount의 뜻은 고정시키다요. 고정시키다. 그래서 벽에 그림이라던가 오늘처럼 장식품 같은 게 걸려있는 것을 묘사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 오늘 그림 같은 경우는 레스토랑이었어요. 자, 사람은 아무도 없고 벽에 여러 가지 뭐 장식품 같은 게 걸려져 있었는데, 자, 그것을 묘사해서 Some decorations have been mounted on the wall. 오늘 완료 수동태. 그래서 자, 몇몇 장식품이 벽에 걸려져 있습니다. 해가지고 나왔었죠. 정답은 B번이었습니다. 어, 정말 잘 나온 표현이니까 꼭 외워주시고, 자, number 포로 또 가보게, 가볼게요. 자, number four. 자, 사 번 그림 기억나시나요? 어, 사 번 그림은 어, 사람들이 계단에서 내려오는 그림인데 한 여자가 너무 눈에 띄게 그 handrail, 난간을 붙잡고 내려오고 있는 그림이었어요. 자, 정답은 자, 그 모습, 그 모습을 묘사해가지고 자, one person is holding a handrail. 그래서 한 여자가, 아, 한 사람이 어, handrail을 붙잡고 있습니다. 정답은 데이비 D번에 어, 배치가 되어 있었어요. 괜찮죠? 자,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Number five. 자, 오 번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자, 두 여자가 마주보면서 한 여자가 다른 여자한테 책을 건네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정답은 C번에 배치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자, 여자들 중에 한 명이 is receiving a booklet, 소책자를 받고 있습니다. 자, 정답은 C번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육 번으로 가볼게요. 자, 육 번이 정말 제가 많은 질문을 받았던 논란의 문제가 이제 오늘 어, 육 번에 배치가 돼 있는데, 자, 정답은 A번에 있었습니다. A번 자체를 놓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 A번을 동그라미 시키지 못하고 만약에 세모가 될 경우에는 자, 밑에 쪽에서 소거가 확실하게 가줘야 되는데, 자, 데이비 D번이 또 헷갈렸던 거야. 여기서. 그래서 여기가 세모가 되면서 두 개의 세모 중에서 자, 답이 어디로 가는가에 따라서 이제 희비가 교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정답은 A번. 묘사 한번 볼게요. A shelf, 선반이 has been installed, has been installed 하면 완료 수동태죠. 상태를 묘사하는 거였습니다. 굉장히 속도감이 있었어요. 이때 발음을 할 때. 자, 선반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Near a ceiling. 그래서 천장 근처에, 그러니까 되게 높이의 벽에 붙여져 있는 그런 선반이었어요. 자, 그거를 묘사해가지고 A번 정답이었어요.
자, 그리고 워낙 뭐 얘기가 많아가지고 B, C, D에 이제 어, 다른 오답 보기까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B번 같은 경우에 뭐가 나왔었냐면 Some boxes are being unloaded from a vehicle. 그래서 몇몇 박스가 차량으로부터 짐이 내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be being 피피라는 구문이 나와가지고 어, 만약에 정답 되려면은 사람이 차량에서 어떤 박스를 내리고 있는 모습이어야 되는데 차 자체가 없었어요.
네.
Vehicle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바로바로 X 해주셔야 되고, 자, B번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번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여자가 이때 그림이 또 굉장히 주요한 어, 묘사가 어, 여자가 뭔가를 밀고 있었어요. 그래서 she is pushing C번에서 나오니까 뭔가 닭 같은 느낌이 있었지만 C번의 묘사는 she is pushing까지 괜찮지만 door close. 어, 자, 문을 밀어가지고 닫고 있다 식의 묘사였거든요. 그래서 문을 닫는다 정도는 들을 수 있다. 그쵸? 그래서 정답 또 아닌 C번 X 가셔야 되는 문장이었고, 자, 마지막으로 D번. D번 문장이 굉장히 어, 여러분 놓치기 쉬운 문장이었어요. 같이 눈으로 한번 볼게요, 이거는. 자, D번에는 이런 문장이 나왔습니다. 자, 정확한 문장은 She's rolling a bin. 한 여자가 bin을 rolling 하는 거 굴리는 거죠. 자, bin을 굴린다는 거는 아마 바퀴가 달려있는 그런 거일 때 굴릴 수 있다. 그쵸? 어, 한 여자가 뭔가 bin을 어, 밀, 밀긴 민데 굴리고 있습니다. Up a ramp. 또 램프란 단어를 여러분이 모르셔가지고 놓쳤던가 알더라도 소리 캐치를 좀 빨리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굉장히 속도감이 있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램프라는 거는 이 그림에서 요 경사로 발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 발판. 그래서 자, 만약에 정답이 되려면은 한 여자가 bin, 큰 쓰레기통, 바퀴 달린 쓰레기통 같은 거를 막 밀어가지고 이 램프 위쪽으로 어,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어야 돼요. 그래서 램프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X인데 아까 얘기했죠. A번을 막 빨라서 못 들었다 막 세모되고 지금 데이비 D번도 막 세모가 되는 경우에는 두 개 중에서 찍어야 하다 보니까 정답이 어디지? 이제 불안불안 어, 또 틀리게 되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정답은 A번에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데이비 D번 어때요? 어, 이 램프란 단어를 정확히 알았으면 X 분명히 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A번에 또 연습이 좀 돼가지고 자, having 피피라는 구분을 정확히 잡았다 하면은 또 정답 찾기가 좀 쉬웠을 겁니다. 자, 파트 원 우리가 연습 부족인 것 같아요. 열심히 해가지고 자, 뭐 이런 이 정도의 문제에서 놀라는 문제 되지 말고 다 맞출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해봅시다. 자, 파트 원 이렇게 마무리하고 자, 파트 투로 넘어가겠습니다.
엘씨는 킴벌리에게 물어봐.
자, 그러면 우리 파트 투의 넘버 세븐 바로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넘버 세븐. 자, 칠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아주 첫 번째 문제인 만큼 뭐 할만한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자, when question에 뭐 아무것도 못 들어도 그냥 시점, 정확한 시점이 나왔었는데, 자, 정확한 문장은, 자, 언제 그 새로운 French 레스토랑 문제, 언제 오픈하는 거야? 라고 했더니 next Friday 라고 간단하게 대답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자, 바로 팔 번 갈게요. 자, 팔 번에는 어, 갑자기 이제 부가의문문이 나왔습니다. 자, 정확한 문제는 We stack chairs over there, right?
자, 사실 우리 부가의문문은 알고 있는 사실을 확인하는 차원에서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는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자, 자기들이 할당받은 일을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그런 차원의 질문이었습니다. 저쪽에다가 의자 쌓아두면 되는 거죠? 의자 쌓으면 되는 거죠? 그쵸? 라고 했더니 정답은 B번에 yes, 맞다라고 하면서 thanks for your help, 도와줘서 고마워 라고 대답을 합니다. 어, 그래서 아마도 상대방이 도와주기로 했나봐. 그 일을 확인하는 거에다 대고 정답은 B번, 도와줘서 고맙다. 이런 식의 정답이었습니다. 자, 비의문사다 보니까 뭐, 어, 직접적으로 답은 하지만, 어, 알아듣고 맞춰야 되다 보니까 난이도가 팔 번부터 조금은 있었습니다. 자, number nine 갑니다. 자, 구 번 question은 정말 who question에 있어가지고 빈출의 질문입니다. 자, who의 가장 빈출 질문은 담당자를 물어보는 질문이죠. Who is in charge of? 보통 앞에 이렇게 시작하는 것들, 뒤쪽에 이제 내용은 계속 계속 그때마다 바뀌는 거예요. 근데 뒤쪽 내용보다는 보통은 who is in charge of만 잡아도 답이 나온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자, 이번에 나왔던 정확한 question은 자, who is in charge of organizing the fundraiser? 자, 기금 모금 행사 누가 담당해? 라고 물었더니 자, Hiroko as far as I know. 어, 내가 알기로는 히로코가 담당해. 정답은 A번의 사람 이름 답변. 아주 쉽게 답 찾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 꼭 찾아낼 문제였어요. 자, 그래서 십 번 바로 갈게요. 앞쪽 문제들은 아무래도 좀 초반이다 보니까 좀 쉽게 나왔었어요. 자, number, 자, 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의문사만 잡아도 답이 나오는 어, 답변이었습니다. 자, question 같은 경우는 How many sandwiches should I order? 자, 제가 몇 개의 샌드위치를 주문해야 될까요? For the client luncheon. 오찬 준비를 위해 가지고 몇 개나 샌드위치 구매해야 될까요? 라고 했더니 정답은 B번에 at least twenty. 어, 적어도 스무 개 정도? 사실 how many만 잡아도, 그쵸? How many sandwich 잡으면은 답 나오는 어, 정답이었습니다. 꼭 맞춰야 되는 답변이었고, 자, 십일 번으로 바로 가볼게요. 자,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선택 의문문 나왔었습니다. 어, 어렵지 않은 질문이었어요. 자, question 같은 경우에는 Is he taking the eight o'clock training? 자, 그 사람 여덟 시 트레이닝 어, 받을 건가? Or later one? 아니면 나중 거를 받을 건가? 자, 트레이닝 두 개 중에서 트레이닝 몇 시 거를 받을 건가? 그 사람 어떤 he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랬을 때 정답은 I think it's later one. 아마도 나중 거일걸? 해가지고 A or B 두 가지가 제시됐는데 한 가지를 바로 선택하는 경우입니다. 그치? 놓치면 안 되는, 어, 꼭 맞춰야 되는 답변이었습니다. 정답은 C번에 있었습니다. 자, 또 다시 이제 넘어갑니다. 십이 번. 음, number twelve. 자, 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의문문이었습니다. 자, 질문은 question은 Did the maintenance staff already clean the windows? 자, 관리부의 직원들이 어, 창문 청소 벌써 했어? 이미 벌써 한 거야? 라고 물었더니 답변은 그냥 그대로 얘기를 해요. No, 아니, 청소 아직 안 했어. They'll do that, to, 어, they'll do that today. 오늘 할 거야. 정답 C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우회적이진 않은 답변들입니다. 그쵸? 어, 질문에 딱 맞게 대답하는 답변들이었고 십삼 번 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꼭 맞춰야 되는 또 답이었어요. 왜냐면 답이 우회적이지만 뭐 패턴 같은 답입니다. 자, 일단 question 볼게요. 자, 질문은 why question이었습니다. 질문은 어, 이삿짐, 이삿짐 트럭이 왜 바깥에 주차돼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해요. 어, 영어 문장으로 Why, the moving, 어, why is the moving van parked out front? 왜 저쪽 앞쪽에 moving van이 어, 이삿짐 트럭이 저기 왜 있는 거예요? 했더니 답변은 I'll have to check Kimberly. 이런 식으로 여러분 아마 아실 거예요. 자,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는 현재 몰라가지고 알아보겠다라는 답변이죠. 정답은 C번에 배치가 되어져 있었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정답이었습니다. 만약에 question을 다 못 알아들어도 I'll have to check 누구누구 하는 거는 의문사 의문문에 있어가지고 백 퍼센트 정답이 되는 답변이죠. 자, 정답은 C번. 놓치면 절대 안 되는 답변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십사 번 넘어갑니다. 자, number fourteen 같은 경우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 어, 부정 의문문 나왔습니다. 자, question은 Didn't you receive my message? 그녀가 내 메시지를 못 받은 거야? 라고 어, 물어봤어요. 했더니 답변은 no 라고 하면서 아, 아직 못 받았어. 어, 아직 못 받았대요. 어, 그리고 부연 설명은 She's been on vacation. 아주 휴가 중이야. 휴가 중이어, 중이어가지고 아직 메시지 못 받았어. 라고 부연 설명도 딱 맞게 해줍니다. 정답은 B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number fifteen, 십오 번 문제 알아볼게요. 자, 십오 번의 문제는 굉장히 빈출의 question입니다. 음. 자, 질문. Where's the training session being held? 자, training session 어디서 열리나요? 라고 했더니 정답은 너무너무 쉽게 어, in the conference room, 회의실에서 열립니다. 라고 아주 간단하게 어, where question에 대해 장소 답변 나왔었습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 십육 번 넘어갑니다. 음. 자, 제가 칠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굉장히 빠르게 달렸습니다. 왜냐하면 질문에 딱딱 맞는 답들이었, 답들이었기 때문에 빠르게 이제 어, 제가 풀이했었고, 자, 이제 십육 번부터 우회적인 답변이 나오기 시작해요. 자, 십육 번에 갑자기 이제 question 난이도가 좀 올라갑니다. 자, 질문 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 자체 앞에 how deep 이라는 것 자체가 뭐 자주 출연하는 어, 표현 자체가 아니죠. 어, question이 how deep will the foundation of the new building be? 그래서 자, 새로운 건물에 자, 기초 토대공사 파운데이션이 얼마가 얼마나 깊게 들어갈 건가를 묻습니다. 라고 했더니 답변 또한 어렵게 우회적으로 I'm still waiting for the plan. 어, 제가 여전히 아직도 플랜을 기다리고 있어요. From the architect, 건축가로부터. 자, 근데 지금 분명히 공사 얘기가 나왔죠. 공사 얘기가 나올 때 plan이란 단어는 설계도가 됩니다. 설계도. 그래서 어, 제가 여전히 아직도 설계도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얼마나 공사가 깊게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라는 답변이 됩니다. 그래서 자, 지금 어, 답을 좀 찾을 수 있는 포인트가 저하고 수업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자, still 여전히 기다리고 있고 여전히 뭐뭐 한다, 아직 결정이 안 났다, 이런 식의 정답을 이끄는 표현이라고 좀 배운 적이 있을 건데, 그죠?
자, 모르신 분들, 모르시는 분들 같이 외워주세요. 자, I'm still waiting. 여전히 기다리고 있다. 아직 결정이 안 나고 모른다라는 이런 정답 이끄는 어떤 표현입니다. Still. 정답은 B번에 있었습니다. 자, 맞추셨다면 정답 잘 맞추셨습니다. 어, 굉장히 난이도 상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십칠 번으로 가볼게요. 자, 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선택 의문문이 나왔었습니다. 자, 선택 의문문에 너무나도 빈출의 어, 답변을 표현이 났기 때문에 꼭 맞춰야 되는 질문이었어요. 자, 질문부터 알아볼게요. 자, question은 Would you like to place an order today? 자, 오늘 주문하시겠습니까? Or wait until tomorrow? 아니면 내일 주문하시겠습니까? 자, 오늘 주문할래, 내일 주문할래 했더니 정답은 A번에 Tomorrow morning will be better. 그래서 자, A or B 중에 요걸 골라가지고 이게 더 좋다, 뭐가 더 좋다라는 거는 정말 정해져 있는 답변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자, better뿐만 아니라 둘 중 하나 골라가지고 난 이게 제일 좋아, best라는 답변도 굉장히 잘 나오고 아니면 동사가 prefer 나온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쵸? 나는 이거 더 좋아. 그래서 이런 세 가지의 답변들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어, 선택 의문의 답변입니다. 자, 꼭 맞춰야 되는 답변이었고 넘버 십팔으로 가볼게요. 자, 십팔 번 같은 경우 어, 여러분들 입장에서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자, question 같은 경우에 뭐가 나왔냐면 답변하고 연결이 좀 어려, 어려웠던 우회적인 답변. 자, 질문은 Can I move to empty seat by the window? 어, 저쪽 창문 옆에 어, 빈자리로 제가 좀 옮겨도 될까요? 라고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파트 투가 어려운 게 앞뒤 상황이 없는데 갑자기 묻고 그냥 그 상황에 맞게 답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근데 상황이 없다 보니까 이게 답이 되나? 순간 좀 당황스러운 겁니다. 자, A번에 뭐라고 나오냐면 Not everyone's board, boarded. 여기 ed가 빠졌군요. 음. 자, 모든 사람들이 비행기에 아직 탑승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 여러분 듣기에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이죠? 당연히 지금 답변 들었을 때 비행기 안에서 승객이 저쪽에 빈자리가 있으니까 좀 옮겨도 될까요? 라고 했더니 답변하는 승무원이 어, 아직 boarding이 끝난 게 아니다. 탑승 안 끝나가지고 저 자리에 누군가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절의 답변이었던 겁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제가 예전에 외국항공사 승무원, 승무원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도 오랜 세월 동안 제가 이런 질문과 답변을 받고 주고받고 했던 답이어가지고 듣자마자 동그라미 답변이 됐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입장에서 분명히 세모하기조차도 어렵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비씨를 들었을 때 만약에 A번을 X하게 되면 B, C 쪽에 또 답이 없어. 그래서 사람을 당황스럽게 했던 좀 질문 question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can I, may I 허락을 구함에 있어가지고도 거절을 할 때는 거절하는 구체적인 이유로 답변하거든요. 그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거절하는 시에는 좀 답변, 제안, 요청, 허락 어, 쉽지 않습니다. 정답 A번에 있었고, 자, 소거법으로 맞추셨다. 굉장히 신중하게 잘 맞추셨어요. 정답은 A번이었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자, 십구 갑니다.
자, 십구 번 역시도 우회적인 정답. 우회적이지만 그래도 조금 할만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question 같은 경우에는 자, when can you meet? 우리 언제 만날 수 있을까? To discuss the budget. 자, 예산 논의하기 위해서 언제 만날 수 있을까요? 라고 했더니 답변은 우리 반문의 답변은 좀 익숙하죠? 답변 또 어렵지 않았습니다. How about this afternoon? 오늘 오후는 어때? 라고 하면서 시간 약속을 정하는 답변이었습니다. 우회적이지만 할만한 답변이었던 것 같고 또다시 이십 번 갈게요, 이제. 자, 이십 번 역시도 또다시 연속적인 우회적인 답변입니다. 자, question 한번 볼게요. 자, 질문은 Who did the board decide to hire? 자, 이사진이 누구를 고용하기로 했어? 라고 했더니 who question 되고 우회적으로 정답은 어, B, 브라보 두 번째 있었거든요. 답은 They listened to our recommendation. 어, 이사진이 우리가 어, recommendation 추천했던 거를 어, 귀담아 들었던 것 같아. 아마도 우리가 누군가 추천을 했겠죠. 그리고 그 사람이 고용이 됐나 봐요. 그래서 정답은 우회적으로 B번. 어, question 반문 아니고 마침표로 끝나는 거였습니다. 정답은 B번 정답이었습니다. 괜찮았나요? 음. 자, 반 정도 왔습니다. 음. 자, 이십일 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한테 질문을 해요. 자, will you be free around three p m? 오후 세 시쯤에 시간 있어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리고 뒤쪽의 내용은 좀 더 길게 문장이 좀 더 길었는데 어, 어떤 팀, 마케팅 팀하고 만나기 위해 가지고 세 시쯤에 시간이 있나요? 라고 했더니 No, 시간 없습니다. 라고 답하면서 거기에 딱 맞는 그냥 이유를 댑니다. 어, I got a conference call then. 나 전화회의가 잡혀 있어. 그래서 시간 없다. 라고 답하는 어, 정답 A번이었습니다. 요 정도는 좀 괜찮죠? A번 정답이었고 이십이 번으로 갈게요. 자, 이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평서문이 등장을 합니다. 자, 한국말이 잘못되었군요. <laughs> 레노, renovation이요, renovation. 자, 정확한 영어 문장은 The office renovation will be noisy. 어, 사무실 우리 renovation 하는 거 아, 좀 시끄러울 거야. 라고 했더니 답변은 그냥 어, I'll be working from home. 나 재택근무할 거야. 그래서 사무실 시끄러워도 나는 상관없어. 라는 식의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질문과 딱 맞는 뭐 정답 C번에 있었습니다. 괜찮았나요? 자, 이십삼 번 가볼게요. 자, 이십삼 번 question은 우리 평서문이 또다시 등장을 하는데 굉장히 빈출의 질문입니다. 꼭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앞에 말 시작이 I'd like you to 하는 거 어떻게 해석해요? 자, 제가 당신이 뭐뭐뭐 하기를 어, 바란다 라는 거는 뭐뭐 해주세요 라는 겁니다. 자, 상대방과의 관계에 따라서 제안이 될 수도 있고 요청이 될 수도 있는 어떤 문장인 거예요. 평서문이지만. 자, 오늘 나온 그 어, 평서문의 문장은 어, 뭐였냐면 I'd like you to come to work. 어, 좀 출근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At seven a m tomorrow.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좀 출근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더니 답변은 B번에 어, 버스가 아홉 시부터 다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곱 시에 좀 와줬으면 하는데 버스가 아홉 시부터 다닌대. 그 말은 어, 나 일곱 시까지 출근은 좀 곤란하다 식의 답변이었겠죠. 정답은 B번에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짚고 넘어갈 거는 우리 not until 구문 긍정으로 해석해야지 맞게 해석하는 거예요. 버스가 어, not until은 언제가 되어서야 뭐뭐 한다. 버스가 아홉 시쯤 되어야지 이제 어, 운행을 한다 라는 말이겠죠. 네, 정답 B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갑니다. 자, 이십사 번 같은 경우는 놓치면 안 되는 굉장히 쉬운, 쉬운 답변이 나옵니다. 우리 토익에 있어가지고 엘씨에 있어가지고 고전적인 답변입니다. 일단은 question은 뭐였냐면 발표 내용이 뭐, 뭡니까? 뭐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하게 될 발표였거든요. 앞으로 하게 될 발표 내용이 뭐, 뭐가 될 것 같습니까? What is the presentation going to be about? 이라고 했더니 답이 너무너무 쉽게 I'm not really sure. 우리 모른다라고 하면은 답변인 거 알죠? 근데 이게 I don't know, I'm not sure. 너무 옛날부터 나와가지고 최근에 좀 많이 나오지 않지만 I don't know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I'm not really sure, I'm not sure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자, I'm not sure는 어, 의문사 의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백 퍼센트 정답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언제나 정답. 모른다면 끝인 거예요. 의문사 의문에 백 퍼센트 답되는 I'm not sure, I'm not really sure 외워주시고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정답은 A번이었습니다. 이십오 번으로 가봅시다. 자, 이십오 번 question 듣기 자체가 쉽지 않았습니다. 영국식 발음이었던 기억이에요. 어, 어. 그래서 남자 성우였던 것 같은데 발음 자체가 쉽게 캐치할 수 없는 좀 어, 속도감도 있고 어, 영국식 발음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발음이었어요. 자, question이 뭐였냐면 Can we replace the motor? 자, 모터를 그냥 교체하면 안 될까? Instead of buying the new one. 그래서 새로운 거보다 새로 사는 거보다 그냥 교체하는 게 어떨까 식의 말을 해요. 했더니 답변은 질문만 알아들으면 답은 쉽게 따라옵니다. That machine is very old. 아, 그 기계 너무 오래됐어. 그 말은 모터 교체만 해서 안 되고 그냥 사자라는 말이겠죠. 근데 question 듣기가 어렵, 어려웠기 때문에 어, 어, question 못 들으면 답변 당연히 듣기가 어렵습니다. 찾기가. 그래서 어려웠던 question 이십, 이십오 번이었습니다. 자, 기억이 좀 나시는지. 아예 놓치게 되면은 기억 자체가 좀 안 나거든요. 어, 상기시켜 보시고 맞췄나 놓쳤나 한번 어, 체크 가보세요. 자, 이십육 번 가봅시다.
자, 이십육 번의 질문 같은 경우에는 어, question이 Could we have a next client dinner? 자, 우리가 어, 다음 저녁 만찬을 어, at an Italian restaurant, Italian restaurant에서 어, 저녁 만찬을 좀 할 수 있을까? 라고 했더니 어, 굉장히 좀 특이하게 어, could we? 해가지고 이렇게 허락을 구하는 이런 것들에 있어가지고 수락의 답변 정말 쉬워요. Okay, sure, of course, certainly 이런 답변들. 근데 이런 답변들은 너무 쉽기 때문에 보통 초반에 칠, 팔, 구, 십 요쪽 숫자에 나오는데 오늘은 특이하게 좀 후반부에 나왔습니다. 오케이 라고 바로 수락하면서 뒤에 말도 뭐 딱 맞게 했었습니다. We'll go there next time. 음, 다음번에 거기 가보자 라고 답을 하죠. A번. 이거 놓치면 안 되는 어, 일반적인 문제였습니다. 꼭 맞춰야 되는 문제요. 오케이, 수락합니다. 자, 그 다음 이십칠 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티켓의 가격을 물어보는 어떤 question이었습니다. 네, 티켓, express ticket. 어, 그래서 빠른 뭐 예를 들어 고속열차 이런 거죠. 어, 빠른 어, 요 express ticket 가격이 얼마입니까? 뭐 how much does express ticket cost? 라고 물었더니 답변은 당연히 후반부인 만큼 우회적으로 It's the same as regular service. 어, 일반 티켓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빠른 거라고 뭐 더 비싸지 않고 뭐 똑같습니다. 라는 어, 대화식의 답변, 우회적인 답이었습니다. 자, 계속 연속적으로 우회적으로 갑니다. 자, 이십팔 번 역시도 우회적인 답변의 연속입니다. 자, 질문 같은 경우에는 brainstorming session이 어, at noon에 있지? 그치? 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brainstorming session is at noon, right? 하면서 이제 부가의문문이었는데 답변은 the team leader is out on vacation. 어, 리더가 지금 휴가 중이에요. 휴가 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at noon에 하지 않는다 식의 답변이겠죠. 그쵸? 그래서 자, 세션, 미팅 같은 거요. 미팅이 어, 정오에 있는 거지. 어, 지금 리더 휴가가 있어. 지금 어, 세션을 할 수가 없어. 식의 답변입니다. 그래서 다른 거 속어 가시면서 C번 답 찾아야 되는 어, 우회적인 답변이었습니다. 자, 하면서 또 이십구 번 또다시 또 우회적인 답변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우회적이지만 얘는 좀 빈출로 나오는 답변이에요. 요, 요 답변 자체가. 자, question 같은 경우에는 질문이 뭐였냐면, 어, 왜 우리가 똑같은 건축사를 고용 안 합니까? 라는 why question이었어요. 했더니 거기에 대고 이유를 답변하지 않고 답은 어, Didn't you get the email? 이메일 못 받았어? 라고 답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이 답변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여, 웬만한 의문문에도 답이 다 돼요. 뭔가 질문하면 소식 못 들었어? 이메일 못 받았어? 아니면 또 잘 나오는 게 그냥 메모로 바뀝니다. 메모 못 받았어? 하면은 그 메모 속에 왜 우리가 어, 똑같은 건축사를 고용 안 하는지 뿐만 아니라 다른 의문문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이 다 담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좀 굉장히 포괄적인 어, 만능의 정답 같은 겁니다. 출제가 정말 여러 번 됐었습니다. 그래서 답변 자체를 외워주세요. 얘는 필기 필기. 자, didn't you get the email? Didn't you get the memo? 메모 못 받았어? 이메일 못 받았어? 의문사 의문문에 거의 답된다 생각하시면 되고 외워야 되는 답변이에요.
자, 그럼 삼십 번, 삼십일 번 두 개 남았네요. 자, 가봅시다. 삼십 번. 자, 삼십 번은 which question이었습니다. 어, 지금 여기 봅시다. 어, 여기 질문 좀 잘못됐습니다. Which question이었어요. 질문은 Which team has designed the electric car model? 자, 어떤 팀이 전기차 모델을 디자인해? 라고 했더니 답변은 어떤 팀이라고 했더니 어, 그냥 바로 There is a new team in Hong Kong. 홍콩에 새로운 팀이 생겼어. 정답은 그 팀이, 그쵸, 디자인을 한다라는 거겠죠. 정답 C번. 크게 어렵지 않은 어, 질문과 답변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에는 평서문으로 이제 끝을 맺습니다. 자, 질문부터 볼게요. 자, 그냥 하는 말 자체 평서문이 I just put contract. 어, 내가 어, 계약서 넣어놨어. 어디다가? In your mailbox. 너 우편함에다가 내가 계약서 방금 막 넣어놨어. 라고 했더니 답변하기를 어, 자기는 어, 나 출장 가. 라고 하, 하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죠? 나 출장 가니까 니, 네가 넣어놓은 그 계약서 내가 지금 당장은 볼 수가 없고 갔다 와서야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어, 대화식의 답변이겠죠. 정답은 B번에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리스닝 파트의 파트 원하고 파트 투 같은 경우 상세하게 정확하게 정말 모든 문제 다 알아봤습니다. 자, 한 문제 한 문제 정확하게 체크하시면서 특히나 틀린 문제들 뭐를 틀렸는가, 자, 앞으로 틀리지 않겠다라는 마음으로 어, 다시 되짚어가면서 복습해 주시고 다음 시험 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더케어 토익의 어, 부산 영단기 더케어 토익의 엘씨 킴벌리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 다른 어, 총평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